예, 레위기 이십삼 장에는 어, 일곱 절기가 나옵니다. 아, 이 일곱 절기에 성경의 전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일곱 절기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이 좁게 말하면 이 구약의 일곱 절기는 개인의 신앙 역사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소망 없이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고 세례받아 하늘나라 가기까지 그 개인의 신앙 역사가 있고요. 더 넓게 보면은 이 천지를 창조한 뒤로부터 인간의 타락을 거쳐서 주님이 재림하고 천국이 오기까지 온 우주의 구원 역사가 그 일곱 절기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이거 이스라엘의 절기가 아닙니다. 이 여호와의 절기예요. 하나님의 절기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광복절, 뭐 단오, 설날처럼 이게 이스라엘의 명절 아니냐? 아닙니다. 그하고 전혀 뜻이 다릅니다. 우리 광복절은 구원의 역사가 없어요. 근데 이 일곱 절기나 안식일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하고 질적으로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면 일곱 절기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이 그 일곱 절기의 칠 대, 칠 대 절기의 기초입니다. 기초. 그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나옵니다. 안식이란 게 말하자면 말 그대로 편안히 쉬는 겁니다. 그렇죠? 편안히 쉬는 거. 우리가 이제 편안히 쉰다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가정이지요. 그죠? 예, 우리 가정. 우리가 일요일 예배 드리고, 예, 오후에 자기 은사를 한두 가지, 일테면 성가대면 성가대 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집으로 가서 가족들과 함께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안식일의 진정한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매달려가지고 아침부터 밤까지 교회에서 이렇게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일주일 내내 안 보던 가족들을 가정에서 보고 서로 기도를 나누고, 아버지하고 딸이 또 아들하고 어머니가 서로 대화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안식일이에요. 말하자면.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를 우리가 이해하시고, 음. 예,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이 구약의 절기나 안식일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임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옛날에 그 숨바꼭질이지, 숨바꼭질 할 때 꼭꼭 숨으라 할 때 전봇대 뒤에 숨었는데 그림자가 이렇게 비쳐요.
예. 아, 맞아요.
달빛에. 그러면 가서 저 그림자를 잡, 잡고 잡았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전부 다 뒤에 있는 본체를 잡아야죠. 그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모든 절기나 안식, 특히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체, 말하자면 구약은 구약의 모든 절기나 제사제도, 또 이 성막이 있어요. 나중에 성막도 할 텐데 이 성막의 모든 구조가 설계도예요. 설계도. 누구의 설계도? 예수 그리스도의 설계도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알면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죠?
아멘.
그래서 오늘 제목이 창조. 이 안식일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창조가 돼야 됩니다. 창조. 창조. 창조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육 일까지 일하시고 칠 일째 쉬셨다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셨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생사화복을 다 주관하신다. 나의 태어날 날짜와 죽을 날짜를 다 주관하신다. 이 뜻이에요. 이 고백이 안식일의 개념이에요. 진정한 안식일의 개념이라고요. 그죠? 그래서 어, 이게 천국 달리기다 이 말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일까지 일하시고 칠 일, 영원토록 칠 일이다. 영원토록 안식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 영원토록 안식이에요. 칠 일이 영원, 오늘부터 육 일 그 다음부터 오늘부터 영원토록 칠 일. 이게 천국 달력이다 이 말입니다. 말하자면 안식일의 개념이. 그래서 구약에는 사사건건 안식일 지키라. 안 지키면 죽인다 이렇게 나와요. 왜요? 그건 신앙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이야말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의 주인이시다를 고백하는 것이 안식일의 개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멘.
아, 그런데 이 옛날에 그 저 유대인들은 이 굉장히 이 광야에서도 있잖아요. 안식일 날은 그 전날 만나가 이틀치가 내려요. 안식일 지키게 하려고. 안식일 일을 못하게 해요. 절대. 그러니까 여기 나왔다시피 음, 무슨 뭐 어, 본인은 물론이고 손님, 가축들도 일을 안 시켜요. 철저하게 지켰다 이 말입니다. 어, 지금도 철저하게 지키는 데가 있어요. 뭐 주일날 뭐 돈 오천 원밖에 안 갖고 다닌다 이렇게. 근데 이거 이스라엘의 그 하루는 어떻게 되냐면 육 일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가 하루입니다. 저녁부터 저녁까지, 아니 해질 때부터 그 다음날 해질 때까지가 하루예요. 그렇죠? 그럼 예수님이 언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아니구나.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저녁에 이, 어, 십자가에 달리셨거든요. 그렇죠? 그럼 주일이 어떻게 됩니까? 주일이, 칠 일이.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여기로. 아, 아니다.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아, 이렇게 되네. 죄송합니다. 이거죠. 육 일, 해일 때부터 칠 일 저녁 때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주일날 사망과 부활이 일어났다. 그래서 주일이 이제 안식일이 주일로 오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네.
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는 주일을 지켰어요. 옛날 안식일을 지켰는데 이제 주일을 지킨다고 초대교회 때부터. 어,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오늘 읽은 말씀이 우리가 육 일날, 육 일간 일하고 칠 일날 쉬어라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 그 뭐냐, 음, 하나님이 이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육 일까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더 이상 만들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완벽하게 지으셨다. 더 이상 손댈 것이 없다. 다 완성했다 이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다 완성하신 그 다음날 안식해라. 그게 안식일이에요. 얼마나 귀한 신앙 고백입니까 이게. 그렇죠? 이 신앙 고백이에요. 이게. 창조자. 그게 신앙 고백이다 이 말입니다. 어, 이, 이 계명이란 것은 그 참 귀합니다. 우리 그, 그 천주교에 보면은 여자들 그 이 너울을 쓰죠. 그게 하나의 계명에 포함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에, 상징이죠, 상징. 근데 지금은 그 뜻을 다 알기 때문에 에, 그런 기적이나 말하자면 새벽기도, 그것이 신앙의 표현일 수 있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다 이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고 새벽기도하고 그럽니까? 근데 미국 선교사들은 말입니다. 에, 기도할, 새벽기도를 안 드립니다. 그건 그 나라의 환경에 따라 달라요. Context. 그러니까 이 진정한 뜻을 알아라 이거예요. 안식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은 그 환경에 따라, 문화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그 문화가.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던 제사제도가 폐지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렇죠? 그 상징화의 뜻이 확실해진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들에게 그 예표와 상징을 더 이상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주일을 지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개념은 창조라는 차원에서의 메시지고, 주일의 개념은 구원에 대한 이 구원이라는 차원, 구속적 차원에서의 메시지예요. 그걸 우리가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죠? 이거를 창조를 하나님 혼자 다 하셨다. 우리의 구원을 예수님 혼자서 다 하셨다. 그 뜻이에요. 다시 한번. 안식일을 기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창조를 하시고 우리를 다 창조하셨다는 뜻이고, 주일로 옮겨진 건 주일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구원을 다 이루셨다 이 뜻입니다. 음, 음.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다 하는 표현들, 예, 우리 삶의 영역에서 그 표를 걸어놓고 살아라 이 뜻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다는 것을 표로 걸어놓고 살아라, 이게 안식일의 개념이에요. 그리고 주일날 어떻게 돼요? 거룩하게 보내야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그게 구약식으로 표현하자면 안식일이고 신약식으로 표현하면 주일이다 이 말입니다. 안식일과 주일, 주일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똑같은 얘기예요. 이게 신앙 고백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예. 어, 우리가 이제 부부싸움 하더라도 주일날은 부부싸움 안 해야 됩니다. 그렇죠? 토요일까지, 토요일 밤에 예, 부부싸움 했더라 일요일날은 부부싸움 안 하는 거지요. 그게 왜? 그걸 거룩하게 지키는 거지요. 그게. 예.
아멘.
그런 행동을 통해서 그걸 우리가 상징으로 받아들여야 그 내용을 우리가 알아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안식일이 창조를 대변하는 거죠. 자, 이건 이해하시고, 다음 이제 이 안식일의 개념이 서서히 변화돼요. 어떻게 변화된가 볼까요? 신명기 갑시다. 신명기 오 장. 근데 이 안식일의 개념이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 날 쉬었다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드디어 그 속에 구원의 뜻이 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주일하고 비슷하게 닮아가는 거죠. 그죠? 자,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가시면, 자, 이제 나오잖아요. 아까는 분명히, 아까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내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었으니 그날을 기념하라. 어? 칠일째 안식일 날을 기념하라 했는데 여기는 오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니라. 그럼 안식일의 개념이 어떻게 또 변화돼요? 창조로부터 드디어 구원으로까지 번지는 거지요. 안 그렇습니까? 오기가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저기 가나안까지 가는 그 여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그게 안식일의 개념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네, 이제 이 안식일의 개념이 달라졌죠. 말하자면 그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키는 것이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주일을 지키는 것과는 어떤 연관, 연관, 연관점이 있는가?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죠? 어, 안식일의 개념 속에는 창조에 관한 개념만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구원에 관한 개념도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안식일의 첫째 개념은 창조에 관한 메시지이고 좀 더 넓은 의미로 보자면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예표한다 이거죠. 예수님의 오심을 예표한다 이거예요. 지금 그게 광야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안식일이 뜻이 뭐냐? 예수님이 오신다. 그 초림, 예수님이 오심을 예표하고, 그러니까 동시에 주님의 주님이 오시고 다시 재림하심을 예표한다 이거예요. 주님. 그 속에 압축되어 있다 이거예요.
아멘.
주일은 예수님이 오심과 예수님이 다시 오심, 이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게 주일이에요.
더 큰 넓은 영역이죠. 그죠? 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그가 오실 일을 예표하고 예언하고 있었던 본체가 오니까, 이 본체가 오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사라져버리는 거죠. 아니, 본체가 왔는데 아직도 안식일 부르고 안식일 지키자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안식일의 주인인데, 주인이 왔는데 왜 안식일을 지킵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주일을 지켜야지. 주님의 초림과 재림을 이 바라봐야지. 안 그렇습니까?
아멘.
네. 음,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주일날 모이기 시작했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오셨으니 이제, 에, 이제 그 앞으로 남아있는 거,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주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지요. 예. 어, 또 하나 갑니다. 그 레위기 이십사 장에 가시면 우리가 이 성막이라고 있어요. 성막의 구조로 보자면 동편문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입구에 물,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고 더 깊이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어요. 지성소에 휘장이 가려져 있는데 휘장 앞에 뭐가 있냐면 떡이 놓여져 있어요. 떡이. 음, 그 떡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줘요. 떡을 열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떡을, 떡이 표현하는 것이, 그 예표하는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다 이게. 음.
아멘.
그래서 너희 조상들은 다 만나를 먹었으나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다. 니들이 썩는 양식으로 받지 마라. 그 얘기 나오는 거죠. 그죠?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아멘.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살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요한복음에. 그죠?
아멘.
구약의 모든 제사법과 성막의 모든 조직과 구조는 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을 상징하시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어요. 그 제사가 뭡니까? 십자가죠. 그러니까 이 안식이라는 것이 끝난 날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날로 돌변한다 이 말이에요. 오! 이게 시작하는 날이래요. 이게. 칠 일이. 이제 칠 일이 이제 시작하는 날이에요. 뭐가? 구원의 역사가 시작하는 날이고 완성되는 날이고 그것이 재림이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멘.
이 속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요. 영원히 칠 일에서 더 나가는 거죠. 그건 뭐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시간 되면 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식일이 시작하는 날로 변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과 그 연결시켜보면 이 칠 일은 창조가 갖는 어, 질서에서 그 마지막 날이었던 것에서 이제는 새롭게 구속이라는 사건을 위하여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는 날이 바로 주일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예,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그 예전에 그 저 하나님 저 창세기 창조하시고 나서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뭡니까? 안식이에요. 제칠 일이. 안 그렇습니까? 창세기 나오죠, 일 장에.
아멘.
예. 근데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천지 창조로서 할 일이 다 끝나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시 우리 심령의 재창조의 사역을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거예요. 심령의 재창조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 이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칠 일간 쉬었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지만 이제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그것이 새로운 심령의 재창조로 출발하게 되었다 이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식일과 주일에. 그렇죠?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가볼까요? 요한복음 오 장. 그 얘기가 여기 나옵니다. 오 장. 이 참 희한한 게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꼭 안식일날 일을 하셔요. 그래, 안식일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라 이런 뜻으로 안식일만 일을 했어요. 안식일날 제자들 데리고 가다가 배고프니까 제자가 말이 그 저 저 어? 뭐요? 베이삭을 주워다가 까먹고 그 탈곡 아니에요. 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안식일날 탈곡 일을 했다 이거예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야, 배고픈데 먹어야지. 안식 주인 나다. 이렇게 나오지요. 그래서 오 장 뭐라고 나옵니까? 십칠 절. 계속 이제 시비를 겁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된지라. 십칠 절 예수께서 같이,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멘.
그죠? 아, 참 대단합니다. 그죠? 물론 이거 안식일의 개념에서 우리가 일을 안 한다는 차원인데 뭐 일을 해야 됩니다. 또 왜요? 생명 살리는 일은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이제까지 했던 거 한번 정리합시다.
아멘.
음, 이제까지 우리가 했던 거 조금 어려운데요. 다시 정리를 한번 합시다. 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인간은 첨가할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창조하셨다. 그래서 그 다음 날을 안식일로 정했다. 이게 안식일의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할 일이 없다는 거죠. 이제 너희들이 생육하고 번성한 일만 남았다는 표시예요. 하나님의 창조를 증명하는 첫 번째 메시지가 안식일이에요. 아, 예.
아멘.
그래서 아까 신명기 오 장하고 연결시킨, 근데 이게 첫 번째 메시지고 두 번째 메시지는 아까 신명기 오 장하고 연결시키면서 이게 어떻게 구원과 연결이 되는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구속사역, 첫 번째 오셔서 하실 일, 그게 예수님의 초림에 관한 상징들이 이 안식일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죠?
아멘.
그것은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아버지께서 아직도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즉 아버지께서 아직도 일하신다. 남아있는 일이 있다. 그게 뭡니까? 창조가 아니라 재창조지요. 뭐의 재창조? 인간의 심령의 재창조. 구원이지요.
아멘.
음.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실 일이 남았다. 그래, 그 구원의 완성이 남아있다. 예수님 재림하실 일이 남아있다. 그러니까 제칠 일이 쉬는 날이 되지 못한다. 이 뜻입니다. 칠 일이 쉽니까? 이제는 쉬는 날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섬깁니다. 첫째 날로 넘어온 거죠. 이렇게 첫 번째 날 주일, 부활의 새 아침. 그죠? 이걸 우리가 어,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다. 예, 칠 일에 할 일을 끝내고 그 뒤에 할 일이 남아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린다. 이 뜻입니다. 어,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복잡해서 머리에 쥐가 날 텐데 <laughs> 예, 다음 시간부터 또 칠대절기하고 연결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고 전체적인 안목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보더라도 이 전체적인 안목으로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 대한민국 교육은 잘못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자꾸 암기식이야. 암기식으로 하는데 그렇지 말고 우리가 그런 안목에 의해서 성경을 보면은 이 성경 보는 게 이 각자가 열려요. 이게 눈이 딱 열린다고. 어떤 성경 말씀을 보더라도 제가 지금 앞으로 말씀드릴 안식일과 주일 개념, 칠 대 절기에 비춰봐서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인 윤곽이 서서히 희미하지만 보여요. 그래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성경을 볼 때도. 그걸 위해서 이렇게.
아멘.